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원전 육 세기부터 에트루리안족에 의해 도예의 터를 잡았다는 고도 페루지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이탈리아의 보통 다른 시들처럼 페루지아도 역시 중심가에는 그 어떤 새로운 고층 건물이 들어서 있지 않으며 또한 허용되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고 계신 분수를 중심으로 주교관과 대성당과 시청, 어, 이 삼 대 공관이 어, 들어서 있습니다. 이 어, 광장 중심에는 어, 이 삼 대 공관이 세워져 있고, 어, 이 분수는, 보시고 계신 이 분수는 어, 폰타나 마조레라고 불리는데 천이백칠십오 년경에 제작이 되었답니다. 이 분 또한 이 분수의 제작을 위해 천이백칠십오 년 당시 그 니콜라 아, 조반니 피사노 등 여러 조각가와 아, 또한 아, 그 분수 어, 기술자들이 합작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곳 오른쪽으로 보이는 아, 곳은 아, 페루지아의 대성당입니다. 바로 여기가 아, 대성당이고, 그래서 한국인들과 약속도 자주 폰타나 이 어, 분수에서 하곤 합니다. 어, 저기 보이는 어, 저것은 시청, 모두 고딕 시청 어, 건물도 고딕 양식에 속합니다. 어, 그 시대의 어, 시대별로 보면은 어, 굉장히 어, 오래된 어, 오래된 어, 건물들이죠. 어, 이렇게 어, 창문들에서 볼 수 있듯이 고딕 양식의 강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이 건물은, 보시는 이 건물은 시청 건물, 왼쪽으로는 어, 국립갤러리가 어, 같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광장 분수에서만도 어, 고딕 양식의 건물들을 어, 여러 음, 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보시는 저 시청 건물은 아, 바로 어, 구십칠 년에 어, 지어졌으니까 어, 고딕 양식으로 지어진 오래된 건물입니다. 어, 바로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날개 달린, 날개가 달린 어, 사자 모양. 아, 이거, 아, 이 작품도 어, 오래된 것으로서 페루지아, 이, 페루지아 시를 상징하는 그리포 상입니다. 어, 바로 안에 들여다, 시청 안에 이렇게 들여다 어, 보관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고, 음, 국립갤러리와 어, 페루지아 시청이 공동으로 사용하고 있는 입구에는, 입구는 어, 그 고딕 양식의 어, 작가인 안드레아 피사노가 이끄는 조각가들에 의해서 어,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 입구에 가보면 어, 그 환조와 어, 부조 작품으로 함께 아주 어, 저렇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섬세하게 어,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칠백여 년이 된 이 어, 입구가 지금까지도 잘 보존되어 있는 것을 보면은 굉장히 어, 견고한 어, 그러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페루지아에서는 아, 많은 고증 작품들과 또한 많은 고증 건물들을 아, 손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아르코 에트루스코라고 불리고 어, 또한 아우구스토라고도 불리는 아치로 가보겠습니다. 그 곁에는 한 오래된 성당이 있고 어, 또한 그 정면에는 어, 그 이, 여기 왼쪽으로는 성당이 있고 어, 이 정면 앞에는 어, 외국인을 위한 언어대학이 있습니다. 하지만 언어대학인데 지금은 현재는 보통 대학이 되어 대, 보통 대학으로 되어서 어, 이탈리아인들도 어, 지금은 많은 이탈리아인들도 다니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 아르코 에트루스코이고 지금 보시는 저 건물은 외국인을 위한 언어대학이었는데 다른 과들이 신설이 되어 현재는 이탈리아 학생들도 많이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페루지아 예술 아카데미아로 어, 가보겠습니다. 아, 바로 여기, 아, 바로 여기 이곳에는 아, 두 양식이, 두 양식의 건물이 동시에 있습니다. 이 왼쪽 제가 가리키는 이것은 아, 고딕 양식, 천이백삼십 년도의 고딕 양식을 갖고 있는 산 프란체스코 알 프라토 성당이고, 어, 그리고 어, 저쪽, 어, 제가 가리키고 있는 저쪽에는 어, 산 베르나르디노 기도원, 천사백육십일 년에 완공된 어, 그 어, 르네상스 시대의 대조각가 아고스티노 디 두초에 의해 건물의 정면이 완성이 된 이 산 베르나르디노 기도원은 페루지아에서 보기 드문 르네상스의 에, 건물, 고증 건물로 어, 남아있다고 합니다. 다음에 보실 건물은 이 산 베르나르디노보다 이백여 년이, 이백삼십여 년이 더 앞선, 어, 더 먼저 지어진 이 산 프란체스코 알 프라토 이 건물, 어, 산 프란체스코 알 프라토는 천이백삼십 년에 지어진 고딕 양식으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이 아카데미아 예술학교 학생들은 고딕 양식과 르네상스 양식의 건물을 동시에 관찰하며 등하교를 할 수 있는 이점을 갖고 있다고도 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주위는 거의 대학가의 에, 건물들이 들어선 곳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은 어, 페루지아의 이모저모를 아, 보시었습니다. 어, 여러분, 제이 부에서는 또한 다른 면의 페루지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